자, 두 2차 함수가 있습니다. fx와 gx가 있고 중요한 거 1차 함수가 hx야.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와. 뭐 예를 들어서 fx 2차, 그 다음에 뭐 gx 1차 이렇게 해서 2차, 1차 이렇게 섞어서 내는 문제가 많이 있는데 어쨌든 지금은 fg가 2차고 h가 1차다라고 돼 있습니다. 이때 fx와 hx 그래프가 접하는 x좌표, 접한데 중요한 단서죠. 알파. 알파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는 1, 4니까 일단 첫 번째 얘와 얘가 접한다고 그랬죠? 그 식을 어떻게 쓰지 그러면? 접하는 것이 넘어옵니다. 두 개 만났을 거 아니야. 는 0. 그지? 2차 계수 1이니까 네, 이렇게 식을 쓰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가 하고 얘가 만났을 거 아니야. 이렇게 어떤 그래프가 만났을 거 아니야. fx가 있고 1차인 hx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만났는데 얘가 알파란 말이야. 알파 이렇게. 그럼 지금 fx와 지금 hx가 만났잖아. 그러니까 넘어오는 거야 이렇게. 얘가 결국 뭐야? 중근 간다는 얘기. 중근. 접했으니까 중근 갖는다는 얘기 아니야. 그지? 접했으니까 그 식을 쓸 때 어떻게 쓰라고? 2차항 계수는 모르니까 이렇게 쓰는 건데 지금 현재 2차항 계수는 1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빼서 쓰시면 된다고. 됐냐? 자, 이렇게 되겠고, 자, 두 번째. 자, 이번에는 gx와 hx입니다. Gx와 hx 그래프가 이번에 베타에서 접했는데, 자, 그러면 gx 마찬가지. 어차피 얘는 1차이기 때문에 항상 2차, 그러니까 2차가 최고차항 계수를 결정해. 차수도 결정하고. 그러니까 어디서 최고차항 계수는 4고 어디서 베타에서 접했대. 이렇게. 됐습니까? 네, 이렇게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자, 알파와 베타는 요거는 지금 어떻게 쓰라는 얘기야? 베타는 뭐라고? 네, 2알파. 이렇게 쓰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두 이차함수 fx와 gx 그래프가 만나는 점 중에서 만난다라고 했으니까 무슨 멘트야? Fx와 gx가 만났다 이렇게 쓰는 거잖아. 아, 그러면 여기서 좀 예쁘게 정리할 필요성이 있겠네. 그러면 아, 바로 하면 안 될까요? 한 줄에 죽으리고 싶은데. 해도 되죠? Fx와 gx인데요. 조금만 빨리 합시다. Fx가 뭐야? 누구 넘어가면 x-알파의 제곱 플러스 hx가 되겠고, 자, gx도 이렇게 hx가 넘어가면 4배의 x- 베타의 제곱 플러스 네, 이렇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얘는 일단 없어지잖아.
이렇게 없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냐? 그 다음에 뭐 이것도 뭐 필요하면 지금 한번 놓을까요? 어디다 써야 되지? X 마이너스 알파 제곱 나중에도 되는데 뭐 집어넣죠. 자, 요거는 4배의 x 마이너스 2알파 제곱 뭐 이렇게 쓰면 되겠네. 미리 해놨으니까. 이거 이제 푸는 거 배웠지? 이거 한 번 더 써볼게. 이거 푸는 거. 지수법칙 땡기면 제곱이고 얘는 2의 제곱이야. 2의 제곱이기 때문에 2x 마이너스 4알파 이렇게 쓰면 된다. 됐지? 이거 푸는 거 배웠잖아. 어떻게? 아까 절대값도 배웠잖아. 똑같은 거야 이거. 그럼 x 마이너스 알파를 내가 고정하면 얘랑 얘가 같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좀 앞에 걸 고정했어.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요놈이랑 같을 수도 있다. 이해되지? 정리해 주시면 x는 얼마? 3알파 아니면 넘어가면 3x가 5알파니까 x는 얼마? 3분의 5알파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냐? 무슨 말인지? 근데 그때 만나는 점 중에서 알파와 베타 사이에 있어야 되겠대. 아, 그래? 알파와 베타 사이에 있어야 되겠대. 근데 베타가 2알파기 때문에 x가 요 사이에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얘는 안 되는 거야. 3알파 넘어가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얘밖에 안 된다 이런 얘기래. 자, 그럴 때 그놈을 t라고 했대. 그러니까 t가 뭐가 돼? 3분의 5알파. 이거 5입니다. 5. 이렇게 되겠대. 그럼 끝났네. 알파분의 t니까 알파분의 t는 그러니까 알파로만 나누면 되잖아. 얼마야? 3분의 5다. 이렇게.